그 원하는 색깔 있을 거 아니에요?
원하는 해당돼요.
아, 그러면 빨간색으로 해보겠습니다. 빨간색 큐.
오! 잠시만요. 누가 눌러가지고 저거 안 바뀐 거 뭐야? 누구야? 누가 눌러가지고 바뀌었네요.
바뀌었어. 아, 바뀌었다.
좋아요.
바뀌었어요, 방금.
좋아요.
좋아요, 좋아요.
빨간색 좋습니다.
또 그것도 있잖아요. 저는 뷰티풀 뷰티풀 할 때 그 브릿지에 나오는 무지개 각자의 색이 다 달랐으면 좋겠어요.
예. 무지개.
어? 다 다르게?
그거 시스템 할 때 좀 힘드시대. 요즘 그거 안 시켜주셨으면 좋겠다고 얘기하시고.
아, 그래요? 아니, 할 수 있대요. 할 수 있대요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네.
할 수 있어요?
하나, 둘, 셋!
오. 오! 오! 이런 시스템이.
승준이가 신기하네요. 생각한 건 이거 아니었어?
그냥 합시다.
아, 그래요?
네.
어우.
아, 그리고 또 우리 지금 이쯤 되면 민균이가 굉장히 하고 싶어 할 거예요.
아, 오케이. 민균이 또 빠질 수 없지.
마지막으로 하고 넘어갑시다. 자, 하고 싶은 거.
무슨 색 남았어요?
보라색, 보라색.
그, 여기 앞에, 여기 프롬프트 써져
한 거야, 이거 한 거고.
여기 이거 한 거야.
있어요.
이건 한 그러니까 한 거. 보라색 있어.
안 한 거.
보라색, 노란색.
초록색 없지?
초록색 있어.
있어?
만들어 주실 거야.
초록색 할래요. 하나, 둘, 어, 됐다! 초록색이다.
초록색 좋네.
아, 이렇게 부족한 온앤오프의 모습 보니까 콘서트를 더 많이 해야겠어요.
좋네요.
맞아요.
그렇죠?
맞아요.
좋은데요?
너무 좋잖아요.
뭐 이런 거죠. 온앤오프의 매력이.
맞아요.
자, 또 이제 인사를 하면서 그 무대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.
아, 좋아요.
좋습니다.
좋습니다.
오케이. 다시 올게요.
우리도 멋진 모습 못 다시 해야 되니까.
다시 올게요.
다시 올게요.
이 시간요.
걱정.